이제 연봉 매듭만 달고 어, 좌측 허리단 안쪽에 스냅만 달면 완성이 다 되었습니다. 패턴에 어, 상의와 허리단에 어, 단추 위치가 정해져 있잖아요. 가슴 둘레가 팔십팔 사이즈라, 사이즈라도 허리가 개미허리신 분이 있어요. 그럼 고리는 이렇게 일정하게 정해져 있잖아요. 고리 다는 부분이. 그러면 어, 단추 위치만 평행으로, 그 평행으로 좌측으로 가든지 우측으로 가든지 평행으로 이동해 주시면 돼요. 자, 이제 옷을 쫙 펼쳐 놓고 좌우 어깨선과 그리고 여기 옆선, 옆선 딱 당겨서 딱 맞춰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허리도 옆선 있잖아요. 옆선 딱 맞춰 놓으시고, 그리고 저쪽 밑에 가서 스커트 밑단, 그러니까 우측 스커트 밑단이 어, 좌측 밑으로 빠지지 않도록 어, 해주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어, 그렇게 해주시고, 허리단에서, 이 허리단 있잖아요. 허리단에서 요 앞, 아, 좌측 앞쪽이, 앞부분이 수직으로 쫙 내려갔는지 살펴주시고요. 그 다음에 안쪽도 어, 주름이 수직으로 잘 내려가는지 살펴주세요. 어, 어떤 분들은 어, 옷걸이에 딱 걸어놓고 하셔도 돼요. 이거 잡는 거 주름을 쫙 이렇게 앞쪽으로 이렇게 잘 내려왔는지 잘 살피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우리가 단추 위치를 정할 건데, 초크로 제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샤프 초크 있어요. 샤프 펜슬처럼 된 초크, 이걸로 해서 일단 단추 위치를 정해 줄게요. 항상 단추 위치는 여기 우측에 있는 다트보다 저 옆으로 가지는 않아요. 아무리 가슴이 작은 사람도. 그래서 이제 일단은 표시되어 있는 대로 저는 할 건데, 표기되어 있는 대로 할 건데, 이런 걸로 해서 딱 여기가 이제 잘 맞춰졌으면 이렇게 꾹꾹 눌러 가지고 있잖아요. 단추 위치를 이렇게 잡아주는 거예요. 그리고 어 이래가지고 이제 단추를 어 달아주시면 되는데, 연봉 매듭을 만들어서 다시면 독특하고 또 나름 예쁘잖아요. 그런데 만드시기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갖고 있는 이런 싸개 단추 있잖아요. 싸개 단추. 요건 일 센티미터 싸개 단추세요. 이런 싸개 단추를 다셔도 예뻐요.
그 다음에 어, 이걸 쭉 다는 데 있잖아요. 이렇게 그 보자, 어떤 게 있냐면요, 이런 보조단추가 있어요. 보조단추. 보조단추는 이런 혹격 같은 데 있잖아요. 여기 단추를 달 때 뒤쪽에다가, 이 안쪽에다가 이 보조단추를 달면 굉장히 튼튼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보조단추 이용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어, 이거 단추 다 다셨으면 어, 이쪽 좌측 허리단 안쪽에 이런 스냅을 다시면 돼요. 이거는 천 스냅인데 천 스냅이 없으신 분들은 어, 보통 스냅 좀 튼튼한 거 달면 좋겠죠. 자, 요거를 이쪽으로 이렇게 어, 제가 한번 해볼게요. 지금 자, 우측 허리단의 끝이 여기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요걸로 핀으로, 시침핀으로 요거를 딱 위치를 잡아 주시고요.